내 맘을 드립니다.
그 사랑 나는 아네 몸 버려 피 흘려 날 구하신 그 사랑 눈물겨워
이 몸을 바칩니다. 주님 크신 은혜로 날 구원하사 새 생명 주시고 나의 노래와 나의 힘 되시니 찬양합니다.
어디 가시죠? 8마디로. 8마디, 이게 31조 8마디. 페르마타 안 하고 그냥 갑니다.
그 사랑 나는 아네 죄인 위에 십자가를 지신 그 사랑 고마워서 내 맘을 드립니다.
그 사랑 나는 아네 몸 버려 피 흘려 날 구하신 그 사랑 눈물겨워
이 몸을 바칩니다. 주님 크신 은혜로 날 구원하사 새 생명 주시고 나의 노래와 나의 힘 되시니 찬양합니다. 크신 은혜로 날 구원하사 새
아니, 예, 맞추 아시죠? 31마디에서까지 하고 그 다음에 예, 42마디로 가셔야 됩니다. 남성 파트 주가 나와야 돼. 저거 주가 좀 들려야 됩니다. 그죠? 예, 그죠? 28마디부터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 28마디, 33쪽 28마디. 자, 하나, 둘, 셋.
나의 노래와 나의 힘 되시니 찬양합니다. 주님 크신 은혜로 날 구원하사 새 생명 주시고 나의 노래와 나의 힘 되시니 찬양합니다.
둘, 셋.
할렐루야. 주님의 놀라운 사랑 찬양해.
아멘. 예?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이렇게 기술이긴 한데
안 했어요, 그렇게.
예, 저 앞에 계셔서 예, 죄송합니다. 자, 이거 중간에 이렇게 예. 그 발음을 주님이나 리라든지 리 주님 살아계시리를 리를 갖다가 편하게 하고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, 그죠? 예? 그러면 이제 무슨 소리고 사이렌 소리가 갑자기. 예, 또 이렇게 원단식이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, 예, 참 이렇게 1번부터 6번까지 연달아 부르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, 예, 그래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. 다음에는 더 빡세게 할 수 있도록. 6번으로 가시죠. 6번. 6번. 예, 6번. 6번 아시죠? 우리 그 최필립 집사님하고, 예, 최수 권사님.